나 730 나왔어.
좋았어. 이게 약간 위쪽, 계단 위쪽으로 올라와 있구나. 오! 오! 좋았어.
750.
달리면서 쳐봐. 스피드하게. 달리면서. 그렇지. 몸무게 실어서.
774.
774. 다시 한번. 여기 세 번이야. 84. 10점씩 올라가고 있다. 오, 8400. 괜찮구만. 오, 올라갔어. 8400. 오. 오, 이거 9000 넘었다. 오, 오, 9090. 아, 얘는 두 번인가 봐, 은호야. 얘는 두 번이야. 왜 이렇게 살살 차? 어? 820 좋았어. 오, 몇 점이야? 몇 점? 오, 800 다 넘네? 오.
770.
아하.
763.
아, 800 넘겨보자. 800 넘겨봅시다. 800 넘기자. 800 넘기자!
700.
아, 아쉽다. 9점 모자랐어. 스피드가 필요해, 오늘. 스피드가. 스피드하게 쳐야 돼. 스피드 있게! 아, 떨어졌어.
아빠가 해봐요, 막 그러면.
안 돼. 몸을 날려, 몸을 날려.
770.
몸을 더 날려. 몸을 던져야 돼, 완전히. 몸을 날려버려. 몸을 날려! 그렇지!
700.
아, 좀 올랐다. 아.
2층 구경해보자, 2층.
오케이. 한 번 더 때려. 세 번이야. 어퍼컷.
어퍼컷 하지 마. 어퍼컷
600. 아! 아, 찍.
Please press the uppercut button. What power!
그지? 이 턱 때문에 제자리에서 치는 것 같은 효과가 밖에 안 나. 그래서 은호가 800을 못 넘겨요. 원래 달려가면서 쳐야지 은호가 점수가 잘 나오는데 이 앞에서 멈추게 돼. 달리다가도. 달려가면서 쳐야 돼, 은호야. 달려가면서. 달리면서. 달리면서. 달리면서 점프하면서. 점프하면서. 아. 아, 조금 괜찮았다. 조금 괜찮았다. 400.
이거 힘들어.
무거워.
오, 괜찮았어. 500 넘겼다, 이거. 500 넘겼어. 그렇지, 520. 한 번 더. 600 넘기자. 500은 됐겠다. 500 안 돼? 아, 안 되네.
120.
421.
누가 거야?
어, 괜찮았다. 괜찮았어. 괜찮았어. 500 넘겼다. 아, 494.